프랑스에서는 집 지을 때 통나무로 짓는 게 기본입니다. 이제 집의 뼈대가 될 거대한 통나무의 껍질을 벗겨내고 표면을 매끄럽게 다듬습니다. 통나무끼리 완벽하게 맞물리도록 도끼와 끌을 이용해 반원 모양의 홈을 정교하게 파내도록 합니다. 잘 다듬어진 통나무를 콘크리트 주춧돌 위에 올려 집의 바닥 뼈대를 만들기 시작했죠. 바닥 뼈대 위에 넓은 널빤지를 촘촘하게 깔아 튼튼한 바닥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통나무를 하나씩 쌓아 올려 벽을 만들 차례입니다. 통나무 사이의 틈은 이끼로 꼼꼼하게 채워 단열 효과를 높여주었죠. 드릴로 구멍을 뚫고 나무못을 박아 통나무들을 단단히 고정시켜줍니다. 못을 사용하지 않고 오직 나무와 나무를 끼워 맞추는 전통 방식으로 집을 지어갑니다. 어느덧 집의 벽이 제법 높이 쌓아 올려졌습니다. 이제 지붕을 지탱할 가장 중요한 부분인 용마루를 올릴 차례입니다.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해 무거운 통나무를 들어 올려 지붕의 중심을 잡아주도록 합니다. 이어서 지붕의 경사를 만들어줄 서까래들을 하나씩 올리기 시작했죠. 컴퍼스처럼 생긴 도구를 이용해 아래 통나무의 굴곡을 그대로 그려내도록 합니다. 그 선을 따라 정교하게 홈을 파내야 통나무들이 빈틈없이 딱 들어맞게 되죠. 집의 벽이 완성되자 창문과 문이 들어갈 자리를 톱으로 잘라내도록 합니다. 끌과 망치를 이용해 잘라낸 단면을 깔끔하게 다듬어 주었죠. 이제 집 앞에는 멋진 베란다를 만들기 위해 금속 지지대를 사용해 기둥을 세웁니다. 통나무에 네모난 홈을 파고 그 안에 지지대를 단단히 고정시켜 주었죠. 모닥불을 피워 잠시 휴식을 취하며 고된 노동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붕을 완성할 차례입니다. 용마루와 서까래가 만나는 부분을 톱과 끌로 정교하게 다듬어 빈틈없이 조립했죠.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나무를 깎고 다듬어 집을 완성해가는 모습이 정말 경이롭습니다. 마침내 울창한 숲속의 한 남자의 땀과 열정으로 지어진 멋진 통나무집이 그 웅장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